자, 164번입니다. 163번과 비슷한 문제입니다. A는 BQ 플러스 R 세워서 자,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몫은 자, x 뭐시기가 되겠죠. 왜냐면 x 세제곱이 나오는 것까지는 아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몇이겠다? 나머지가 2겠다. A는 BQ 플러스 R, A는 BQ 플러스 R의 형태로 일단은 기본 세워줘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됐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x제곱이 지금 없다라는 거를 지금 볼 수 있죠. 그러면 0, x제곱이다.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 이제 숫자 있을 요놈과 곱해지고 요놈과 곱해져서 여기가 지금 3x제곱이죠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이 될 거라는 거를 충분히 뽑을 수가 있겠죠. 그래야지 x제곱이 이제 없으니까, 없게 되니까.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지금 맞춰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좌변은 모르겠으나 우변은 이제 완성이 됐죠. 이제 뭐 <laughs> 해주면 됩니까? 아우, 전개해주면 됩니다. 전개 말고는 방법 없나? 방법 없나? 방법 없나? 전개하지 말고 그거 합시다. 그냥 요거 구하는 거 합시다. 요거 구하는 거. 자, 요거 구하는 거는 여기 x, 여기 마이너스 3. 그래서 마이너스 9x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곱하는 거. 곱하면은 마이너스 2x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x 그럼 없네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1x. 요게 바로 뭐 ax. 그래서 a는 뭐 마이너스 11. 이렇게 좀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숫자 여기 숫자 상수 상수 곱해서 6. 그 다음에 더해서 2. 그럼 8이 되겠죠. 이게 바로 뭐가 돼야 됩니까? B. 이게 B. 그럼 B는 몇? 8. 그래서 A하고 B하고 더하면 A하고 B하고 더하면은 몇이 되겠다? 마이너스 뭐 3 이렇게 되겠다. 뭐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이렇게 안 하려고 하면은 만약에 이것도 이게 싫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전개해야 됩니다. 전개해서 뭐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6 플러스 2 이거 지금 정리해서 얘 이제 짜맞춰서 이제 A, B 구하는 게 최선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취향에 맞춰서 하기 바랍니다. 뭐가 이제 우선이다, 뭐가 좋다라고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야기는 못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잘할 수 있는 방법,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 될 겁니다.